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니쌤이에요. 오늘은 아주 묵직한 주제를 하나 들고 왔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칠천억 불 수출을 찍고 중국이 일조 불 흑자를 냈다고 잔치를 벌이는 동안 저 멀리 구대륙 유럽은 어떤 이천이십오 년을 보냈을까요? 오늘은 이유의 경제 성적표를 아주 낱낱이 톺아보겠습니다. 깊이 있는 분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유럽연합, 즉 이유의 이천이십오 년 경제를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벼랑 끝에서 버틴 간당간당한 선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숫자로만 보면 그래요. 이유 집행위원회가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 실질 지디피 성장률은 일 점 사 퍼센트 수준입니다. 유로존만 떼어놓고 보면 일 점 삼 퍼센트 정도죠. 전년도의 영 퍼센트대 성장에 비하면 오, 회복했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숫자의 이면을 들여다보면 이건 결코 웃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일 점 사 퍼센트라는 숫자 안에는 유럽 경제의 고질적인 병폐와 구조적 한계가 그대로 녹아있기 때문입니다. 우선 이 성장이 어디서 왔는지를 봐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럽 경제를 그나마 지탱한 건 아이러니하게도 공포였습니다. 미국의 트럼프 행정부가 이기 집권을 하면서 보편적 관세를 매기겠다고 으름장을 놓으니까 유럽 기업들이 관세가 붙기 전에 물건을 미리 내다 파는 선제적 출하, 프론트 로딩에 나선 겁니다. 이게 장부상에는 수출 급증으로 잡히면서 성장률을 억지로 끌어올렸어요. 하지만 이건 미래의 수요를 당겨 쓴 것에 불과합니다. 내일 먹을 사과를 오늘 다 먹어버린 셈인데 이걸 두고 성장이 회복되었다고 말하는 건 너무나 낙관적인 해석이죠. 더 심각한 건 유럽 경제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이 삼강 체제가 뿌리째 흔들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독일을 한번 보세요. 한때 유럽의 성장 엔진이었던 독일이 이천이십오 년에도 영 퍼센트대 초반의 처참한 성장률을 기록했습니다. 독일 경제가 왜 이렇게 됐을까요? 박 박사님이 늘 강조하시는 구조적 결함 때문입니다. 독일은 싼 러시아산 에너지와 거대한 중국 시장이라는 두 개의 기둥 위에 세워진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에너지는 비싸졌고 중국은 이제 독일 차를 사는 대신 자기네 전기차를 전 세계에 내다 팔며 독일의 밥그릇을 뺏고 있습니다. 독일의 제조업 모델이 유통기한이 다 된 건데 독일 정치권은 연정 구성에 실패하고 내분만 겪으면서 대처할 골든타임을 다 놓쳐버렸습니다. 프랑스는 또 어떻습니까? 프랑스의 국가부채는 이제 지디피 대비 백십구 퍼센트를 넘보고 있습니다. 제이의 pigs pigs 공포가 이제는 남유럽이 아니라 유럽의 중심인 프랑스에서 터져 나오고 있는 거예요. 재정 적자를 줄이겠다고 복지를 깎으면 시위가 일어나고 그대로 두면 국채금리가 뛰어서 나라가 망할 판이니 마크롱 정부도 사면초가에 빠진 형국입니다. 그나마 이천이십오 년에 유럽을 먹여 살린 건 남유럽과 동유럽의 서비스업이었습니다. 스페인이나 그리스 같은 나라들이 관광업으로 선전하고 아일랜드가 다국적 기업들의 법인세 효과로 두 자릿수 성장을 찍으면서 평균치를 겨우 맞춰놓은 겁니다. 하지만 서비스업은 제조업처럼 양질의 일자리를 지속적으로 만들어내거나 기술 혁신을 주도하기에는 한계가 명확합니다. 미국이 달러 패권을 휘두르며 에이아이와 빅테크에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붓고 중국이 국가 자본주의로 신재생 에너지를 싹쓸이할 때 유럽은 규제만 만들고 있었다는 게 아픈 지적입니다. 실제로 유로화의 위상은 날이 갈수록 약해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달러의 대항마라고 불렸지만 이제는 미국의 금리 정책에 질질 끌려가는 처지가 됐죠. 유럽중앙은행 이씨비 금리를 내리고 싶어도 미국의 물가가 안 잡히면 환율 강화 때문에 금리를 내리지 못하는 이른바 정책의 종속 상태가 이천이십오 년 내내 이어졌습니다. 물가는 또 다른 복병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로존 인플레이션은 이 점 일 퍼센트 정도로 목표치에 근접했습니다. 숫자만 보면 안정된 것 같죠. 하지만 이건 에너지 가격이 기저효과로 낮아진 덕분이지 유럽인들의 실질 소득이 늘어나서 수요가 살아난 게 아닙니다. 오히려 실질 임금 상승률은 물가 상승률을 겨우 따라가는 수준이라 서민들의 삶은 팍팍하기만 합니다. 여기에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국방비 지출은 계속 늘려야 하는데 돈은 없고 부채는 산더미니 유럽 각국은 재정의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전문가님들은 이런 상황을 두고 유럽이 가난해지는 건 복지 때문이 아니라 변화에 적응하지 못한 늙은 산업구조 때문이다 라고 일갈하셨죠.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유럽의 설비 투자는 정체되었습니다. 기업들이 유럽에 공장을 짓는 대신 관세 장벽이 없는 미국이나 보조금을 주는 인도 등으로 떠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천이십오 년 이유의 성적표는 화려한 포장지로 싼 빈 상자와 같습니다. 겉으로는 일 점 사 퍼센트라는 플러스 성장을 유지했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미국의 관세 위협에 따른 밀어내기 수출, 남유럽의 일시적인 관광 호재, 그리고 정부의 빚으로 버틴 공공지출이 전부입니다. 장기적인 성장 동력인 알앤디 투자는 미국에 비해 턱없이 부족하고 유능한 인재들은 실리콘밸리로 떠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 밀어내기 수출 효과마저 사라질 텐데 그때 유럽이 어떤 카드를 꺼낼 수 있을까요? 경제 박사님들은 유럽이 다시 제조 강국으로 부활하기는커녕 오히려 미국과 중국의 패권, 다툼 사이에서 시장만 내어주는 소비처로 전락할 위험이 크다고 경고하십니다. 우리 대한민국 입장에서도 유럽은 더 이상 안정적인 수출 시장이 아닙니다. 유럽의 구매력이 떨어지면 우리 화장품도 가전도 안 팔릴 테니까요. 자, 여러분, 박종훈 박사님의 냉철한 시각으로 본 유럽의 이천이십오 년 어떠셨나요? 숫자가 주는 착시에서 벗어나 그 밑바닥에 흐르는 차가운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유럽의 위기는 단순히 남의 나라 이야기가 아니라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에게도 엄청난 변수입니다. 앞으로도 이런 숫자 뒤의 진짜 이야기를 여러분께 배달해드릴게요. 오늘 유럽 경제 분석을 보시고 아, 그럼 내 자산은 어디로 옮겨야 하지? 혹은 독일차가 지는 해라면 다음 주도주는 어디일까? 같은 실질적인 투자 전략이 궁금해지셨나요? 질문 주시면 박사님들의 인사이트를 모아 다시 한번 털어드릴게요.